이런 상황들이 너무 흔하니까 감동이 조금씩 줄어드는 것 같아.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어젯밤에 비가 오는 와중에 여기 풀숲과 <laughs> 진흙탕 쪽에서 어제 현수 지갑과 여권을 찾느라 혈안이 되어서 어깨 인대가 나갔습니다. 그리고 어제 여기서 아! 텐트를 치고 자빠져 잤습니다. 현수가 아침에 저쪽 마을에 가서 차를 불러왔어요. 그 바이크랑 실어서 우선 마을로 가서 경관을 보려고 그러는데 아, 만신창이가 됐습니다. 딴 건 괜찮은데 손을 못 올리겠어요. 그래서 운전을 못 하겠어서 약 먹고 며칠 쉬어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젠장, 몽골 벌판에서 자빠링이라니. 하, 닥치면 하게, 하게 돼 있어. 이제 저거 실어가지고 가야 되는데 이 와중에 비까지 오고, 그런 와중에도 이걸 찍고 앉아있는 건 왜 찍냐면 그냥 기록으로 남기고 싶어요.
Дагуулсан одоо солонгос. Сайн уу? Үгүй болсон сайн гэдэг шүү дээ. Санд юу хийж байна? Өчигдөр энэ эдэр чинь юунд явсан утас холбогдсон. Одоо султах гэж. Гарын султах гэж хэлээ. Гарыг аа за. Халуун ирэх гэж хэлээрэй заа юу. Би рүү.
입에도 열이 느껴져.
아, 그래.
어, 장군님이 온 동네 관심을 다 받고 계십니다.
And the step first. Step.
두 친구들이 영어를 할 수 있어서 저희가 이 마을에 머물면서 통역을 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지금 내일 우선 울란바토르로 갈 거거든요. 뭐 그런데 현수가 여권을 잊어버려가지고 <laughs> 그걸 찾으러 가는 건데 지금 비행기 탈 때 여권이 없으면 못 탄다는 얘기가 있어서 우선 들이밀어 보려고요. 네, 컬러 카피본은 있거든요. 아무튼 내일 네 시간 차 타고 무릉까지 가서 거기서 비행기 타고 울란바토르 가서 영사관 가서 임시 여행 증명서 뭐 그걸 현수가 발급을 받고 그 다음에 다시 바로 한국으로 가서 <laughs> 여권이랑 어, 이륜차 등록증이랑 영문 등록증이랑 뭐 잊어버리는 세트 그거를 빨리 만들어서 한 사, 오일 내에 만들어서 다시 울란바토르로 와서 저랑 또 만나서 어, 다시 <laughs> 울란바토르에서 무릉까지 와서 무릉에서 차 타고 네 시간까지 여기, 어, 네 시간을 여기, 여기를 다시 올 거예요. 네. 무릉에서부터 다시 시작을 할 겁니다. 사람이 많이 기다리네. 어, 대기 시간이 좀 길 것 같아요. 점심시간 전이라 그런가?
Тэр бичлэг хийгээд байгаа юм шүү.
In Facebook is document.
А?
Facebook is document. My passport 맞지?
Аа, паспортны талаар нөгөө коммент алга.
Фэйсээр тэргээр ороод ингээд орчуулаад яриад байж болно шүү дээ.
No.
No.
дээ.